안녕하십니까. Indonesia Specialist 이다박스 킴. 오늘은 발릭파판, 칼리만탄의 주도, 동부 칼리만탄의 거대 도시 발릭파판에 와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출신이 발리다 보니까 이렇게 항상 그 도시를 가게 된다면, 바다를 갖고 있다면 항상 바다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지금 여기가 공항입니다. 발릭파판 공항 옆에 도시 오션 스퀘어라는 어떤 그 상가 건물입니다. 따만 발릭파판 따만 보스, 보스의 공원에 와 있습니다. 바다 풍경이 굉장히 아름답긴 한데 뭐 관광지처럼 투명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칼리만탄의 그 다약족의 생각나게 하는 그 멋진 디자인과 그 용맹한 다약족의 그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Indonesia Specialist 드디어 칼리만탄 동부 칼리만탄까지 진출했습니다. 자, 바다 아주 아름답죠? 여기 이렇게 서 있으니까 마치 그 자카르타 수카르노 하타 공원에 있는 것처럼 비행기들이 이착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큰 섬 파푸아뉴기니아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 섬 칼리만탄 동부의 발릭파판입니다. 전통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고, 이 발릭파판은 인도네시아의 신도시 IKN Ibukota Negara로 가는 경유지 되겠습니다. 여기서 두 시간 정도 걸어가다 보면은, 아, 걸어가다 보면 아니죠. 예, 두 시간 정도 차량을 이용해서 가다 보면은 발릭파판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카엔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발릭파판은 인도네시아의 신수도, 인도네시아의 신수도 IKN Ibukota Negara로 갈 수 있는 그런 경유지 되겠습니다. 일단 이카엔에 제가 중요한 일이 목적이 있어서 이카엔은 가지만 이카엔은 따로 영상을 만들고, 이 발릭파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신경험, 제가 십몇 년 전에 와, 발릭파판에 왔었는데 많이 변했습니다. 그 변한 거를 새롭게 변화하고 진화하고 있는 발릭파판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아름다운 항구도시 발릭파판의 전경입니다. 원래 발릭파판은 자그마한 어촌 도시였지만 이곳에 석유가 엄청나게 나오면서 어, 정유의, 정유의 도시, 석유 개발의 도시로 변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이 차 대전 때는 이 석유 쟁탈전으로 아주 심각한 분쟁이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자, 저 끝에 보이는 부분이 공항이고, 이 발릭파판의 인구는 이천이십삼 년 현재 한 칠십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칼리만탄 동부 쪽에서는 사마린다와 발릭파판 이 두 도시가 가장 발달한 도시로 되어 있고, 최근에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의 고속도로로 발릭파판과 사마린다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공항에서 내리면 아주 변모한 여러 가지 도시 풍경 속에서 고속도로 진입하면은 우리 인도네시아 신도시 Ibukota Negara Nusantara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다들 칼리만탄과 borneo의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 칼리만탄 섬 전체를 borneo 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borneo 섬 북쪽이 끝부분이 말레이시아고 아래쪽이 인도네시아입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 부분 중에 브루나이 공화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의 부분을 통칭 칼리만탄이라 부릅니다. 그들은 나를 칼리만탄의 왕이라 부른다. 최계월 회장님이 정착한 곳이 바로 칼리만탄이고 우리 한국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 바로 칼리만탄입니다. 아직까지도 최계월 회장님의 코데코가 세운 대학교, 동네, 마을은 이 칼리만탄의 최고로 어, 자리 잡고 있으니 우리 한국인의 의지가 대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급격한 발전을 해왔지만은 이 건물들 들어가 보니 대부분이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아서 비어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잘 극복해 나가리라 봅니다. 아름다운 비치와 해변, 동부 칼리만탄의 멋을 한번 탐험해 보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이 오션 스퀘어 광장이고 왼쪽이 스위스벨 호텔입니다.
자, 일단 숙소는 오션 스퀘어에 있는 스위스벨 호텔을 숙소로 잡았습니다. 여기서 signing ceremony가 열린다 그래서 여기 숙소를 잡았는데 정작 행사는 다른 곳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어쨌든 덕분에 바닷가에 숙소를 잡게 되어서 아, 피유피알 인도네시아 공공사업주택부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오션뷰 호텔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덕분에 오션뷰 호텔에 묵게 되었습니다. 참, 옛날에 그 깡촌 그 발릭파판이 엄청나게 개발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칼리만탄을 상징하는 오랑우탄, 숲속의 사람 오랑우탄이 우리를 반겨주네요. 공항에 딱 들어오니까 우리를 지켜주세요 인간들아 하는 오랑우탄의 외침을 공항에 이렇게 딱 써놨습니다. 우리가 그 동남아시아 화재, 연무 전부 이 가장 큰 피해자가 이 오랑우탄들이죠. 그 오랑우탄을 지키자, 우리를 지켜주세요 이 인간들아. 그리고 요즘 제가 다약족하고 인연이 좀 될라, 되려나 봅니다. 아, 이 거대한 다약족. 얼마 전에 제가 식당에서 다약족 전통 음악을 연주하는 쇼츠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아주 거칠고 사납고 이 칼리만탄 섬의 맹주, 그러니까 칼리만탄 borneo 섬 전체를 borneo라 그러고 지금 인도네시아만 칼리만탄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어쨌든 이 borneo 섬 전체의 주인, 아프리카의 타잔과 같은 예, 다약족입니다. 다약족의 전통 문화는 정말 간직해야 될 정도로 특색 있고 용맹하고 어느 나라에도 볼 수 없는 자랑스러운 문화로 보여집니다. 다약족의 전통 무늬, 깃털을 사용한 장식, 이건 아프리카 인디언 추장보다는 더 나은 그런 멋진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오션 스퀘어 가봤고 일단 남는 시간에 또 다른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발릭파판 오션 스퀘어. 발릭파판의 바닷가에 있는 오션 스퀘어 대형 쇼핑몰 잔디입니다. 발릭파판이 아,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네요. 일단 바닷가에 있는 활주로 신공항이 멋지고, 신공항도 이미 한 십 년 정도는 됐다고 합니다. 멋진 해변가 신공항에, 족자카르타도 해변에 신공항이 있었는데 여기 발릭파판도 해변에 신공항이 있고 해변을 상대로 여러 가지 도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릭파판의 명소 핀시 마을에 왔습니다. 해변에 새롭게 자리 잡은 핀시 마을은 관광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하지만 정작 와보니 뭐 번화하고 화려하지는 않고 인스타그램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선박용 전망대 하나, 그리고 파도가 치는 곳 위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름답다기보단 치열한 삶의 현장으로 보입니다. 거친 파도에 얇은 기둥으로 주택들을 지탱하고 있으며 역시 빠지지 않는 이슬람 사원. 하나씩 하나씩 집들이 바닷가에 늘어나다 보니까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핀스 마을이었습니다.
발릭파판 최고의 쇼핑몰 발릭파판 슈퍼블럭. 발릭파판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슈퍼블럭 쇼핑몰도 생기고, 발릭파판 슈퍼블럭 이워크 Simply Fantastic 쇼핑몰입니다. 옆에 있는 자트라 호텔은 별 다섯 개, 아주 멋진 호텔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상복합으로 여러 가지 주변 상가 건물들, 아파트 건물들, 호텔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주요 도시들은 어느 도시를 가더라도 저렇게 동상들이 그 도시의 독립과 그 도시를 대표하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식의 전도사 마포갈매기 magal이 발릭파판에도 자리를 잡았습니다. 발릭파판 쇼핑몰 일 층에 자리 잡은 마포갈매기, 당연히 한국 사람 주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독실한 이슬람 지역이기 때문에 소주하고 맥주는 마치 그 음료수 병에 담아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발릭파판 해안에 짓다가 난 폐쇄된 건물, 그 중에 유심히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이야, 저 폐쇄된 건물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저 나무를 보십시오. 저 짓다만 건물에 누가 나무를 일부러 심었겠습니까? 저 높은 곳에 씨가 날라와서 자리를 잡고 저 흉악한 콘크리트에서 뿌리를 내리는 저런 강인한 그런 정신을 우리 배워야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발릭파판 인도네시아 신도시 프로젝트에 와서 큰 교훈을 하나 얻고 갑니다. 저 콘크리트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나가는 저 나무들 같은 강인한 정신이 우리에게 필요할 때입니다. 발릭파판의 하이라이트 pertamina golf 클럽에 왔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본땅 정유공장에서 일하면서 주말에 매출을 책임져 주고 있다고 합니다. 약간 시설은 어, 너무 오래돼서 낡은 느낌이 들지만 그린과 페어웨이 그리고 러프, 코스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더군다나 그 코스 설계 자체가 아주 잘 돼서 멋진 풍경과 드라이빙 감각을 느낄 수 있도록 잘 디자인되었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한 라운딩 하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넓고 길고 그리고 나무들과 자연 속에서 잘 어우러진 환상적인 골프 코스 쁘르따미나였습니다. 쁘르따미나는 정유공장 이름이죠. 복지가 제일 잘 되어 있는 인도네시아 국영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발릭파판의 하이라이트 쁘르따미나 골프클럽을 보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신도시 개발이 되면 좀 더 자주 올 수 있게끔 발릭파판과 사마린다 그리고 신도시의 변화되는 모습을 올릴 수 있도록 Indonesia Specialist 이다바구스 김 좀 더 신경을 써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